가요대전 방탄소년단 2018 소원은 빌보드 차트 TOP10 들어가는 것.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아이돌다운 소원을 밝혔다. 25일 방송된 SBS 가요대전에서는 크리스마스 송으로 선정된 Wham! Last Christmas를 추천한 방탄소년단의 인터뷰가 진행됐다. 이날 방탄소년단은 저희 아미 여러분 덕분에 올 한 해 매일이 크리스마스였다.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겠다 라며 2017년 남달랐던 성과에 대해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이어 방탄소년단은 내년 소원을 묻는 질문에 올해 저희가 빌보드 핫100 차트 28위로 진입했다 라며 다음에는 TOP10에 들어가는 게 소원이다 라며 글로벌 아이돌다운 소원을 밝혀 눈길을 끌었다.